음식점과 술집이 많은 골목을 다니다 보면 100리터짜리 쓰레기 봉투를 흔히 볼 수 있죠. 쓰레기를 꾹꾹 눌러 담거나 테이프를 덧붙인 경우도 많은데요. 무게가 30kg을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. 환경부가 권고한 100리터 봉투 무게는 25kg인데 사실상 잘 지켜지지 않는 거죠. 문제는 무거운 쓰레기를 옮기는 환경미화원들이 다치는 사고가 많다는 건데요. 안전사고를 당한 환경미화원 1,800여 명 중 15%가 쓰레기를 청소차에 올리다 허리나 어깨를 다쳤대요. 이 때문에 100리터 쓰레기 봉투를 없애는 지자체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 대전과 청주, 세종, 익산 등 전국 곳곳에서 100리터 봉투 제작을 중단하고 75리터 봉투를 도입했고요. 서울 관악구에서는 50리터가 넘는 쓰레기를 버릴 때 무게를 제한하는 조례도 제정했어요. 쓰레기도 줄이고 환경미화원 건강도 지키고 일석이조 아닌가요? 이런 친환경 정책 칭찬합니다.